목회를 하다 보면 심방을 종종 하는데요. 특별히 병원 심방도 이제 자주 하게 됩니다. 병원으로 수술하신 성도분들을 심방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이 전신 마취를 하시고 수술하신 성도분들을 심방할 때, 심방했을 때 수술 후 꼭 여쭤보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방귀 나왔습니까? 이겁니다. 좀 민망할 때는 이제 가스 나왔습니까? 뭐 이런 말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방귀 나왔어요 하면 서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축하합니다. 평소에 방귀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은 그러한 것인데 그때만큼은 얼마나 감사한지, 같은 방귀인데 상황에 따라 감사로 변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곳, 그곳이 바로 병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뭐 물어볼 필요도 없고, 그런 이야기 안 들어도 아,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는구나, 그리스도인이구나, 아, 하나님 믿지 않는구나, 이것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이 평소에 감사에 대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서 살아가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에 대한 그의 태도, 가치관을 면밀하게 이렇게 살펴보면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가 아주 확실하게 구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지고 있는 감사에 대한 가치관이 이렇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하나님 믿는 자녀들의 감사에 대한 가치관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인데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혹시 이 자리에 감사할 수 있는 상황과 형편일 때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지요. 하지만 감사할 수 없는 상황과 형편에서 무슨 감사가 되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든다면, 또 지금 나의 상황은 누가 보아도 누가 들어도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러한 생각과 그러한 가치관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과 가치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감사를 모를까요? 감사합니다. 서로 감사합니다. 감사가 좋은 것이라는 것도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감사를 안 한다, 그럴 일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감사에 대한 가치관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결코 범사에 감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야 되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감사를 하라는 겁니까? 여러분, 이게 세상이 말하는 감사에 대한 가치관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생각하는 감사에 대한 가치관은 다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끔 감사, 기분 좋을 때 감사, 상황과 형편될 때 따라서 감사가 아니라 언제 감사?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에 감사라는 겁니다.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질병 중에도, 왜 안 나옵니까? 질병 중에도, 실패 가운데에서도, 억울한 일 당해도 억지로 하는 것 같아. 하고 싶지 않아. 심지어 죽음을 앞둔 순간에도, 여러분, 이게 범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내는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어떤 감사이기 때문입니까? 범사의 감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고 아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과연 이러한 범사의 감사가 여러분 어떻게 가능할까요? 도저히 감사가 안 나오는 상황인데 어떻게 이런 범사의 감사를 하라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먼저 보여주신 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먼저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범사의 감사가 무엇인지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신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그 어떤 상황에서 있을지라도 예수님의 감사를 기억해낼 때 예수님을 따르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범사의 그 상황에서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감사가 나오지 않는 상황, 감사가 도저히 되지 않을 상황, 그 상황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예수님의 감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눈앞에 죽음을 앞두고 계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장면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상황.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형편과 상황이었다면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 22절을 보면 예수님은 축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23절에 보면 예수님은 감사 기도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눈앞에 있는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의 마음은 제자들을 축복하는 마음이었고, 눈앞에 죽음을 앞둔 예수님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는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신 이 장면, 이것이 바로 유월절 마지막 식사의 장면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이 장면을 언제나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기억하라고 명령하신 이 감사의 장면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과 교회 공동체는 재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재현하는 자리가 어디일까요? 바로 성찬의 자리입니다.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대표적인 자리가 이 성찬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매 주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디에 모이든지 모일 때마다 뭘 항상 했느냐? 성찬을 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루를 살아도, 한 주를 살아도, 한 달을 살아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형편에 따라서 매달 한 번, 맨 첫 주에 이렇게 성찬식을 하는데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한 달 동안 예수님의 이 자리를 기억하며 감사로 살아내겠습니다. 결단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수고한 열매를 얻는 그러한 것으로 말미암아 감사드리는 감사뿐만 아니라 범사의 감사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의 지금 형편에 감사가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라도 다시 감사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예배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감사할 이유가 있어야 감사를 하지, 감사할 이유가 없는데 어떻게 감사를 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감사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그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범사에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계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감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합니다. 범사 감사합니다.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항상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감사를 회복으로 이끌어 가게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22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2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시고 제자들을 축복하시고 떡을 떼시면서 떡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냈다 떡이나 먹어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 떡을 뭐라고 표현하십니까? 내 몸이다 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부터 제자들을 예수님의 몸으로 여기시겠다는 거예요. 머리와 몸이 언제나 함께하듯이 이제부터 예수님은 제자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곳을 교회 공동체라고 하고, 교회 공동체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다는 겁니다. 언제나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제 얘기를 드려서 죄송한데 제 어머니께서 저 어렸을 때 별명이 하나 있었다고 가끔씩 말씀해 주십니다. 그 별명이 뭐냐면 우리 아빠한테 일러입니다. 제 별명. 제가 어렸을 때 누군가로부터 속상한 일을 당하면 언제나 어김없이 제가 꼭 울면서 상대방을 향해, 지금도 눈이 작은데 그때는 얼마나 작았겠습니까? 눈물을 흘리고 도끼눈 같은 걸 뜨면서 하는 외쳤던 말, 그게 어떤 말이다? 우리 아빠한테 일러, 이 말이었다는 거예요. 전 기억 안 납니다. 기억 안 납니다. 그런데 가끔씩 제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는 그런 얘기를 하면 아우 창피하게 왜 그런 말씀을 또 하시는데, 삶을 살다 보니까 그것만큼 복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때 제게 있었던 아버지에 대한 생각은 나의 모든 속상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삶을 살다 보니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안 됩니다. 언제든지 떠나고 배신하고 등 돌리고 이럴 수 있는 존재인데, 그런데 한결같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죄 가운데 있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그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하지 못할 상황, 그 이유가 어떤 것인지는 알 수 없으나 여러분, 그 감사하지 못하는 상황을 가지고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생각을 지키시고 다시 평강과 감사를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감사가 나오지 않는 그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자리로 달려가 부르짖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의 복과 감사의 복을 누리시는 그런 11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경험하는 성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통로로 나같이 부족한 자를 사용하여 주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선하신 분. 그런 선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어디 선한 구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신 뒤에 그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귀한 통로로 사용하시는 것, 이것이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믿음입니다. 23절 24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흘리실 피를 생각합니다. 고통받으실 그 상황을 생각합니다. 그 피를 생각하며 내가 왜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피를 흘려야 되는 거야? 왜 그렇게 죽어야 돼? 너무 억울하고 나는 너무 분해 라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의 피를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고 선하게 사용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통로로 기꺼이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땅에 언제나 악한 영과 악한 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가 사라지는 이유 중에 그 하나가 악한 자들과 악한 영들의 그러한 활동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이 감사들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내면에서 활동하고 또 외부적으로도 활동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감사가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악한 자들이 회개하고 악에서 떠나 선한 삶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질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죄를 징계하시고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요, 죄를 지은 사람 그 자리에서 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누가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이 아니기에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기에 예수님은 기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능력은 비록 악한 자들이 마음을 어렵게 할지라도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능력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능력이 있다는 것을 어디서 보여주시느냐? 십자가를 앞에 둔 마지막 식사의 자리에서 보여주시며 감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사탄의 악을 퍼뜨리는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질문 같지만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하루아침을 시작하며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기도를 시작합니까? 아무 생각 없이 시작합니다. 아마 악을 퍼뜨리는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원한다고 선을 이루는 통로가 될 수 없습니다. 또 내가 원하지 않는다고 악을 퍼뜨리는 통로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원한다고 선한 통로가 되고 원하지 않는다고 악한 통로가 안 된다? 그렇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빌립보서 2장 13절과 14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든 일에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일에 범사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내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갑니다. 그러다 보니 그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갑니다. 하나님의 선한 통로로 사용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악을 퍼뜨리는 자들의 특징은 범사의 감사를 거부합니다. 범사에 감사라 하면 그 말씀을 그냥 콧등으로 그냥 듣습니다. 귓등으로 듣습니다. 콧방귀를 낍니다. 무슨 범사에 감사? 이렇게 합니다. 왜요? 거부합니다. 왜? 악한 영에 사로잡힌 때의 특징입니다. 감사보다는요, 오히려 불평과 원망과 시비가 몸에 배어 있습니다.
여러분, 불평과 원망과 시비가 몸에 배어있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아니고 사탄에게 붙잡힌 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힌 몸이 습관 자체가 불평과 원망과 시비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인데 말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 붙들리면 그 몸이 사탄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탄의 생각이 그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불평과 원망과 시비가 습관이 됩니다. 습관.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아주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게 되면 이 불평과 원망과 시비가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과 함께하게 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에도 어느 순간 불평과 원망과 시비의 이러한 마음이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동을 합니다. 더 큰 문제는 그러한 행동을 하면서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거는 악한 자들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 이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불평하는 이유 있고 원망하는 이유 있고 시비를 거는 이유 있고 다 그런 이유가 있다. 이렇게 정당화하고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정당화와 합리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사탄이 주는 마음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잘못을 행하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행하면서도 뭐 온갖 이유를 대면서 정당화하고 합리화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가 안 되는 겁니다. 이래서 감사가 안 되고 저래서 감사가 안 되고 이것 때문에 감사가 안 되고 저것 때문에 감사가 안 되고 얼마나 정당화하고 합리화됩니까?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 맞아, 어떻게 감사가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박수 쳐주고 긍정해 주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1절에서 3절 상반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여러분, 그냥 악한 자, 악한 영에 붙들린 자들은 그냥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비하라고 하십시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선하심을 보여내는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길입니다. 정용철 시인의 시 가운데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기에 라는 시가 있습니다. 기독교 시인이 이제 이렇게 시를 적었습니다. 그중 일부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목, 글자가 잘 안 보이셔도 한번 크게 눈 뜨고 한번 보십시오. 제목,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기에. 삶이 힘들어 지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새 힘이 생기고 삶의 짐이 가벼워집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슬픔과 아픔이 나를 휩쌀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슬픔이 옅어지고 아픔이 치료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좌절하고 낙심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좌절의 늪에서 빠져나와 새로운 소망의 언덕에 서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고 미움이 일어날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미움이 사라지고 다시 사람을 신뢰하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불평이 가득하고 웃음이 사라질 때면 나는 얼른 나를 사랑하는 이가 있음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 불평이 떠나고 미소가 피어오릅니다. 나를 사랑하는 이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큰 힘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십자가요. 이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신 자리가 성찬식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배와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감사를 회복하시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통로로 다시 사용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50편 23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